전통음식 비빔밥. 비빔밥은 고슬고슬하게 지은 밥에 갖은 나물을 올리고 고추장을 비벼서 먹는 음식이죠. 여기 두 가지 참기름을 가지고 왔습니다. 색깔이 조금 다르죠? 하나는 참깨를 볶은 다음에 기름을 짜낸 것이고 또 하나는 참깨를 볶지 않고 그대로 기름을 짠 것입니다. 제가 참기름의 맛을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네, 우선 짙은 색 참기름으로 먼저 비벼서 먹어보겠습니다. 역시 고소한 맛이 최고입니다. 이번에는 옅은 색 참기름으로 한번 비벼보겠습니다. 앞에서 먹어봤던 짙은 색 참기름에 비해서 냄새도 좀 확실히 덜하고요. 고소한 맛도 덜합니다. 투명한 색에 가까운 참기름에 비해서 짙은 참기름이 맛도 향도 더 좋지만 한 가지 주의해야 할 점도 있다고 합니다. 바로 벤조피렌이죠. 음식물을 태우거나 고온에서 오랫동안 조리를 하면 벤조피렌이 발생하게 됩니다. 참기름도 많이 볶을수록 고소한 맛이 커지지만 적당히 볶아야 벤조피렌을 피할 수 있습니다. 벤조피렌은 담배 연기에서 밝혀진 발암물질입니다. 국제암연구소는 벤조피렌을 1군 발암물질로 분류하는데요. 벤조피렌은 DNA와 결합해서 발암성을 나타내는 유전 독성이 있습니다. 오늘날에는 담배 연기뿐만 아니라 자동차 배출가스도 벤조피렌 발생 원인이죠. 생선이나 고기를 굽는 과정, 또 건조나 훈제 과정에서도 벤조피렌이 생깁니다. 벤조피렌은 단백질, 탄수화물, 지방이 분해돼서 생깁니다. 그래서 탄 고기는 가능한 한 피해야 합니다. 구운 고기 가운데서도 불꽃과 직접 접촉하는 부분이나 지방이 많은 부분이 벤조피렌이 많습니다. 커피나 깨, 땅콩 등을 심하게 볶을 때도 벤조피렌이 생기는데요. 담배와 자동차 매연가스, 각종 구이와 볶음 요리, 건조된 식품과 훈연해서 말린 고기 등 생활 주변 여러 곳에서 벤조피렌을 만납니다. 그렇다면 벤조피렌을 피하기 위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채소는 신선한 것을, 고기는 살코기가 많은 부분을 골라서 써야 합니다. 지방은 미리 잘라낸 후에 조리를 하고 적색육보다는 백색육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조리 온도도 낮은 것이 좋은데요. 고기는 직화구이나 불판구이 등 직가열 방식보다는 간접 가열 방식이 낫습니다. 간접 가열 방식이란 찌기, 삶기, 튀기기 등을 말합니다. 고기를 구울 때 고소한 냄새도 피해야 하는데요. 연기 속에 벤조피렌이 도사리고 있으니까요. 조리 온도는 섭씨 180도 이하로 해야 하고 튀김 기름도 3번 이하만 써야 합니다. 조리 전에 지방을 제거한 후 양념장이나 허브장을 재우는 것도 벤조피렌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이라고 하네요.
먹기 전에는 고기의 탄 부분과 지방을 제거해야 합니다. 그리고 고기 요리는 상추와 함께 먹는 것이 좋은데요. 상추에는 육류에 부족한 비타민C, 베타카로틴, 섬유질이 풍부해서 영양 균형을 맞춰주고요. 콜레스테롤이 몸에 쌓이는 것을 어느 정도 막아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식사 후에는 홍차나 수정과로 입가심을 하는 것이 좋은데요. 딸기 등 과일을 먹는 것도 좋습니다. 벤조피렌으로부터 안전을 지키기 위한 수칙들. 가능한 한 신선한 재료를 쓰고 조리할 때는 낮은 온도에서 빠르게, 실내에서 조리를 할 때는 연기가 빠지도록 이따금 환기를 하고요. 그리고 먹기 전에는 반드시 불에 탄 부분을 제거하는 것이 좋은데요. 어쩐지 조금 복잡하고 번거롭기도 하지만 평소에 습관화해서 지혜롭게 건강을 지키시기 바랍니다.